여러분, 스톰엑스 코인이 업비트와 빗썸의 상장 폐지가 확정되었습니다. 거래 지원 종료되고요. 업비트랑 빗썸에서 싹 다 사라져요. 스톰엑스 코인을 쳐도 안 나옵니다. 스톰엑스 코인의 상황을 보면 업비트는 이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빗썸은 삼십오 퍼센트 폭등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 자세히 얘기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스톰엑스 물려 계신 분들 집중해주세요. 지금 거래량 보시면 아직도 남은 물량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마지막 상폐빔 말도 안 되는 폭등 나와줄 거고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폐빔 나와줄 겁니다. 세력들로부터 긴급하게 상폐빔 쏘는 시간과 목표가 입수를 했고요. 이번 기회는 정말 마지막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상장 폐지 당장 이틀 남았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조건 이번 상폐빔 쏴줄 때 탈출하셔야 하고 대응하셔야 합니다. 스톰엑스 코인 사라져 버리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냥 내 시드 싹 다 사라지는 겁니다. 스톰엑스 코인 이번 상폐빔 쏴주는 시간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니까요. 세력 목표가 체크하셔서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구구칠공 칠구일일 번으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면 오늘 스톰엑스 코인 마지막 상폐빔 나오는 시간과 세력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스톰엑스 코인 손실이 너무 커서 못 팔겠다, 다른 방법이 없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복구 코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이 코인은 현재 십오 배 정도 오를 코인이고 급등 코인이라기보다는 꾸준히 올라가서 천 퍼센트 상승할 코인입니다. 중국 본토 세력이 이조 투입해서 올릴 코인이고 과거 일 년 육 개월 매집 후 일 차 상승 나와줬고 이 차 상승 이천 퍼센트 나온 코인입니다. 이번 매집 기간은 이 년 넘게 진행했습니다. 일 차 상승 나왔고 이 차 상승 나올 준비하고 있죠. 여기랑 똑같은 구간입니다. 지금 이 구간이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달 후 십오 배 오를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스톰엑스 코인 못 팔겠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으로 제가 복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보를 입수한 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정보를 못 드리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복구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이 코인은 현재 업비트에 있는 코인이고요. 제가 코인 이름이랑 최종 목표가 이거 두 개만 딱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언제가 됐던 목표가 달성한 순간 바로 매도하시면 됩니다. 손실이 너무 크시거나 대박 한방 노리시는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구구칠공 칠구일일 번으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면 피해 복구할 수 있는 이 코인 정보 깔끔하게 보내드릴 거고요. 꼭 체크하셔서 수익 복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바로 세력들의 패턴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야만 더 돈을 벌기 때문에 악랄하게 무빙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 이러한 무빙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열세 배 상승한 아르고, 폭풍 질주하던 솔레이어, 원래 커넥트 코인처럼 급등 코인에는 공통점이 있으며 매도 타이밍을 잘 잡지 못한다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급등주의 패턴을 잡아드리는 텔레그램방을 운영하고 있으며 최적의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까지 알려드리는 단기 급등 코인방을 운영하면서 이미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무리 장이 어려워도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의 코인은 급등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화면에 보이는 수익 자료들은 모두 저희 텔레방에서 추천해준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직접 매매하면서 수익을 본 내용들입니다. 저희가 직접 매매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니 정말 편하게 매매할 수 있고 물릴 염려도 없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텔레방에 입장하고 싶은 분은 제 전화번호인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주신다면 바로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 어떠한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며 모든 매매는 여러분의 자율이 맡기는 자유로운 방이에요. 어찌되었던 간에 급등 코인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보실 분들은 빠르게 입장 문자 주시면 텔레링크를 바로 초대 문자로 보내드리니 많은 참여하셔서 큰 수익 같이 보면서 즐거운 매매를 하면 좋겠네요.